배터리 업계가 현재 자금 조달 이슈가 있어요. 그러니까 현재 한국판 아이아이는 어, 기재부의 반대가 워낙 크고, 그리고 지금 삼 년째 논의만 토론만 하고 이, 있는 상태고요.
그러게요. 네.
그래서 마지막 그 자금 조달 이렇게 했는데 이걸 어떻게 관리하는지. 그러니까 이제 그 전기차 쪽이 좀 부진한, 특히 북미 쪽이 부진하다 보니까 수익성을 빠르게 올릴 방법은 북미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쪽이 수요가 빠르게 올라가는 쪽이 이에스에스 쪽인데 그걸로 지금 실적을 가, 어, 커버를 해줘야 되거든요.
음. 그치.
여기에 대해서 배터리 삼 사가 이제 그 이에스에스 사업에 대한 확대 전략을 피고 있고, 제일 빠른 건 엔솔이고요. 그 엘지에너지솔루션 실적을 발표를 했는데 영업이익이 육천십삼억이 나왔습니다.
네.
이에스에스 쪽 매출이 좋았기 때문에, 수익이 좋았기 때문에 실적이 이제 예상치를 상회를 하는 그런 실적이 나왔고, 어, 그 원래 그, 그 뭐 매출과 그 영업이익 육천십삼억 중에서 그러면은 이제 어, 그죠.
엠피씨가 얼마냐?
그 삼천육백오십오억이니까 그럼 거의 이천억 이상, 어, 순이익이 난 거예요.
어. 네.
엠피씨 빼고도. 지금 미국이 빠르게 그 배터리 공급망을 그 한국 중심으로 재편을 한다고 했을 때는 요 생각보다 판이 좀 바뀔 가능성도 있어서 이 시를 잘, 어, 고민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음. 예. 알겠습니다. 네.